네, 오늘 에스겔서 십칠 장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독수리와 포도나무 비유라는 제목으로, 뭐 제목이라기보다 십칠 장 내용이 어, 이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냥 제목을 정했고요. 에스겔서 십칠 장에는 수수께끼와 비유가 나옵니다. 십오 장부터 여러분이 어제 읽었을 십오 장부터 보면 비유가 계속 등장하거든요. 예언서에서 종종 비유를 통해서 예언을 전하고는 하죠. 비유가 전하고자 하는 내용을 쉽게 그리고 또렷하게 전달하는 효과가 있죠. 그래서 예수님도 비유를 잘 사용하셨던 것 같습니다. 오늘 읽으셨을, 어, 오늘 읽을 분량이 십육 장, 십칠 장, 십팔 장인데 그 십육 장, 십칠 장, 십팔 장 모두 비유 그리고 해설 이런 것들이 등장하죠. 그래서 이 부분만 읽으면 예언서라기보다 마치, 어, 그 예수님의 산상설교 그런 가르침을 읽는 느낌이 이제 들었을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볼 십칠 장의 비유는 독수리와 포도나무 비유입니다. 내용은 이렇죠. 독수리가 한 마리가 나오는데 이 독수리의 날개가 크고 깃이 길고 색깔이 화려한 아주 큰 독수리입니다. 그러니까 왕독수리죠. 이 독수리는 레바논을 찾아서 찾아와서 백향목 꼭대기에 연한 가지를 꺾어서 상인들의 땅에 두고 그 땅에 씨를 가져다가 물가의 버드나무처럼 심었다라고 합니다. 그러자 그 씨앗은 낮게 퍼진 싱싱한 포도나무가 됩니다. 포도나무는 그 독수리에게 더 물을 얻고자 뿌리와 가지를 뻗습니다. 그래서 포도나무는 굵고 온갖 가지들을 자라게 되고 잎새들도 무수히 많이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이때 또 다른 독수리가 등장하죠. 이 독수리는 첫째 독수리만큼 화려함은 없지만 여전히 큰 독수리였습니다. 그런데 첫째 독수리 쪽에 있었던 이 포도나무가 더 많은 물을 얻으려고 또 다른 독수리, 새로 온 독수리를 향해서 뿌리와 가지를 이렇게 뻗어나갑니다. 그러니까 지금 처음에 나왔었던 독수리가 사실은 어, 심어다가 놓았었던 포도나무인데 지금 와서는 이제 새로운 독수리에게 뿌리와 가지를 뻗는 거죠. 이제 비유가 여기까지 좀 진행을 하다가 포도나무가 이렇게 하는 걸 보고 하나님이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음성으로 말씀을 하시는데 그 말씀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포도나무는 더 뻗어가지 나가지 않을 것이다. 첫 번째 독수리가 그 뿌리를 뽑고 그 열매를 따먹으면 포도나무가 시들어버리고 연한 새싹들도 말라 죽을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포도나무가 잘못하고 있다는 걸 지적하는 거죠.
비유는 하나님 말씀하고 함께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이 뒤에 말씀 연결해서 하면서 이제 비유가 마무리가 되는데, 이어지는 구절에서는 이 비유에 대해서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내용을 좀 읽으시면 금방 알아들을 수 있는 내용이 되는데, 근데 이 설명의 시작에 이렇게 말씀을 하죠. 저 반역하는 백성에게 이 모든 것이 무엇을 뜻하는지 아느냐 하고 묻거라. 에스겔에게 그렇게 얘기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반역하는 백성에게 이렇게 말씀이 시작되죠. 이것만 봐도 이 비유가 의도하는 바가 뭔지가 좀 보이죠. 반역하는 백성에게 주는 비유니까 지금 반역하고 있다라는 것들을 지적하려고 하는 비유라는 거예요. 이 비유는 현재 이스라엘의 상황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역사적인 맥락이 좀 담겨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도 요, 이 부분을 조금 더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는, 유다는 이 내용이 뭔지를 금방 알아들었을 거예요. 비유가 쉽게 전달되니까. 근데 우리는 역사적인 맥락을 잘 모르면 이 내용을 잘 모를 수 있어서 잠깐 보겠습니다. 화려하고 첫 번째 나왔던 큰 독수리 있죠. 화려하고 큰 독수리. 그 독수리는 바벨론 왕의 느부갓네살을 의미합니다. 독수리가 가지고 간 레바논의 백향목 꼭대기의 연한 가지는 이스라엘 왕을 의지, 의미해요. 그 여호야긴입니다. 여호야긴. 그 왕을 바벨론에서 데려가잖아요. 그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 이스라엘 왕 여호야긴을 꺾어서 바벨론에 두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씨에서 나온 종자를 다시 심거든요. 그게 시드기야입니다. 바벨론이 유다 땅에 속국의 왕으로 세운 왕이죠. 시드기야 왕. 시드기야가 왕으로 있었던 유다는 높지 않고 낮은 포도나무처럼 자랍니다. 포도나무라는 거는 전통적으로 이스라엘을 의미했죠. 근데 이 포도나무가 자라는데 높지 않아요. 그냥 낮게 쭉 자랍니다. 낮게 퍼져 있다라는 건 그렇게 높지 않고 어, 그 다음에 어, 위세가 등등하지 않고 그런 모습이긴 해요. 그런데 낮게 퍼져 있지만 싱싱한 포도나무예요. 그러니까 이제 잘 자라고 있는 거죠. 그나마 그 안에서. 이 유다의 처지인 겁니다. 그러면 이제 시드기야의 유다는 어, 이제 포도나무가 이렇게 가지를 뻗어서 독수리에게 더 물을 얻어먹으려고 한단 말이에요. 이제 그런 것처럼 시드기야 유다는 바벨론의 통치 아래서 이제 살아가는 거죠. 이제 그 모습입니다. 지금 여기까지가. 그런데 예, 조금 더 보면 이렇게 뿌리를 뻗은 포도나무는 새로운 가지와 잎새를 내면서 싱싱하게 자라요. 그러니까 바벨론 아래에서 나름 살아갈 수 있는 상황이다라는 걸 지금 비유가 보여주고 있어요. 이 얘기는 다시 얘기하면 유다는 지금 바벨론 아래에 있어야 잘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맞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세요. 십사 절에 보시면 이는 이스라엘을 힘없는 나라로 만들어서 다시는 강한 나라가 되지 못하게 하고 바빌로니아 왕과 맺은 언약을 지켜야만 살아남을 수 있게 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이제 강한 나라, 높고 강한 포도나무는 되지 못해요. 그렇지만 낮은 자리에서 이렇게 물을 받아서 큰 독수리가 주는 물을 먹으면서 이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나라로 만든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 얘기를 지금 하나님 얘기하시는 건데 이게 하나님이 지금 유다에게 하신 조치입니다. 그런데 유다가 이렇게 가만히 있지 않아요. 이 비유에 보면 두 번째 독수리가 나오잖아요. 그 두 번째 독수리를 향해서 포도나무가 자신의 뿌리와 가지를 뻗습니다. 이 두 번째 독수리가 뭐냐면 애굽을 의미해요. 바벨론만큼 위세가 당당하지는 않지만 큰, 여전히 큰 독수리, 큰 나라. 유다가, 유다의 시드기야가 바벨론과 맺은 맹세와 언약을 깨고 애굽의 외교적 군사적 도움을 구합니다. 그래서 반베, 반바벨론, 반바벨론 동맹을 맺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바벨론에서 벗어나려고 했어요. 그 얘기가 이제 비유에 나오, 담겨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건 뭐냐면 이런 유다의 행동을 하나님이 책망하신다는 거죠. 바벨론과 언약을 깬 이스라엘 왕은 살아남지 못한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십팔 절 십구 절에 이렇습니다. 이스라엘 왕은 언약을 어김으로써 맹세를 업신여겼다. 그는 손을 들고 바빌로니아 왕에게 충성을 맹세했지만 이 모든 일을 했으므로 형벌을 피할 길이 없을 것이다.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한다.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지만 내 맹세를 무시하고 내 언약을 깨뜨린 이스라엘 왕에게 반드시 보복할 것이다. 자, 지금 시드기야가 바벨론하고 언약을 맺은 것, 조약을 맺은 걸 깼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유다가 바벨론과 언약을 깬 것에 대해서 하나님 당신과 언약을 깨뜨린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벨론 편에서 막 지금 바벨론하고 언약을 깬 것을 마치 당신에게 언약을 깬 것처럼 화를 내고 계시는 거죠. 좀 당황스러울 수 있겠죠? 그러면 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가? 우선 고대 근동 상황에서 보면 국제적으로 조약을 맺을 때는 당사자들의 신들을 증인으로 부르면서 맹세했습니다. 각자의 나라의 신의 이름으로 맹세를 하는 거거든요. 조약을 맺어요. 그러니까 시드기야도 느부갓네살 앞에서 서약할 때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했겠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맹세한 것이나 다름이 없어요. 물론 그것이 속국으로 가면서 억지로 맺었을지라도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했던 겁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왕이 자신의 이름을 내세워서 한 맹세를 가볍게 여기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긴 겁니다. 지금 바벨론과의 조약을 깨는 것은, 언약을 깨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당신의 이름을 걸고 했었던 하나님과의 언약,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이름을 어, 망가뜨리고 그 다음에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긴 것이라 보는 것이죠. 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은 바벨론을 통해서 유다를 징계하고자 하신 계획을 유다가 거부했기 때문에 지금 화를 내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징계하고자 바벨론을 죄를 징계하는 도구로 사용하셨죠. 그래서 느부갓네살을 내 종이라 이렇게 부르시잖아요. 이게 같은 맥락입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예언자가 뭐라고 합니까? 바벨론을 섬겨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걸 미리 얘기했거든요. 이렇게 권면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바벨론과의 조약은 속국이 되는 것이죠. 유다 입장에서 속국이 되는 것이지만 이게 지금 하나님의 징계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징계인 이 시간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있구나 라고 하면서 바벨론하고 조약을 맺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받아들인다는 거죠. 그러니까 바벨론과의 언약을 곧 하나님의 징계로 여겨서 이 조약을 바벨론 앞에서가 아닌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으로 여겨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징계를 받아들이는 시간으로 여겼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게 한 거죠? 지금 유다가 바벨론과의 언약을 깨면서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적 질서를 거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바벨론과 언약 파결은 단지 외교적인 행위에서의 그 하나의 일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징계의 질서 속에 머물지 않고 인간적인 힘과 동맹으로 판세를 바꾸려고 하는 불순종이었던 겁니다. 다른 데에서 지금 해결해 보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의 지금 불순종, 유다의 불순종으로 하나님 앞에서의 불순종으로 이런 조약을 맺게 됐다라고 생각하지 않는 거죠. 이건 지금 외교적 문제로 풀어가야 될 거야. 그러니까 이제 애굽에 손을 벌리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유다에 대해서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죠? 뽑히고 말라버릴 것이다. 피할 길이 없을 것이다. 비유로 보자면 첫 번째 독수리가 그 뿌리를 뽑고 그 열매를 따먹어서 버릴 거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포도나무는 시들어버리고 새싹들은 말라 죽을 것이다 얘기를 합니다. 실제로 어땠습니까? 바벨론이 그 유다가 어, 조약을 깨고 그때가 이제 이 차거든요. 에스겔이 지금 이 차 때 포로로 잡혀왔고 아직 시드기야가 왕으로 있었을 때인데 이제 마지막으로 예루살렘 성읍을 포위했고 최종적으로 예루살렘이 패망하게 되죠. 그러니까 시드기야가 배반했다가 완전히 바벨론이 가가지고 유다가 유다 예루살렘 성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일로, 그래서 새싹들이 말라 죽고 시들어버렸습니다. 그나마 낮은 포도나무가 자라고 있었는데, 싱싱하게 그냥 자라고 있었는데 그게 완전히 뽑혀서 말라 죽어버리게 된 것이죠. 그 비유에 대한 예언입니다. 그 예언의, 그 일에 대한 비유로 예언하신 겁니다. 오늘 비, 이 비유를 통해서 아 그냥 역사적인 일을 이렇게 비유로 했구나 이상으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뭘까요? 이 부분을 보시면서 저는 여기서 이 교훈 하나를 어, 좀 발견했습니다. 바로 징계를 받을 때는 기꺼이 받아야 한다는 겁니다. 징계를 받는다는 것은 내가 내 죄를 인정한다는 의미거든요. 그러므로 징계를 기꺼이 받아들이는 모습은 회개하는 자의 마땅한 태도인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 생활을 하면서 형통한 것이 축복이다, 이런 말씀을 많이 들어왔고, 그래서 형통한 모습이 성도의 마땅한 모습이라고 여겨왔습니다. 그래서 형통한 삶, 하나님께 복을 받는 삶, 고난을 이기는 법, 어려움을 벗어나는 법, 이런 것에 대한 말씀을 많이 나눴죠. 고난은 나쁜 것, 피해야 할 것, 이렇게 여기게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교회는 이미 고난에 대해서 많이 묵상했지 않습니까? 주일에도 묵상하고 나눔도 하고, 그래서 그 고난이 다 나쁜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고난은 다 나쁜 것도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는 안 되는 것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여러 이유로 고난을 받게 됩니다. 애매하게 당하는 고난도 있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다가 악한 자들로부터 당하는 고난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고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징계로 받는 고난도 있다는 거예요. 말씀을 떠나 살다가 하나님과의 언약을 잊고 살다가 그 결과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것 말입니다. 어리석은 길로 가다가 함정에 빠져버리는 거죠. 그런 것이 이것에 포함되겠죠. 내가 징계로 받는 거예요. 내 책임을 내가 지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고난을 얘기할 때 이 징계의 고난을 생각해 보려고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의하면 우리가 지금 받는 고난이 징계로서 받는 것이구나. 만일 이렇게 깨닫게 되었다면 그 고난은 기꺼이 받아야 한다는 겁니다. 피하려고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를 낮추셨으니 그 자리에서 겸손히 기다리는 태도를 가져야 하는 것이죠. 이것이 참 회개하는 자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는 회복이 있을 겁니다. 회개하며 제 가운데 있는 자를 우리 주님은 결코 외면하시지 않으세요. 그 시간 나는 괴롭고 힘들고 하나님이 내 곁에 안 계시는 것 같이 느껴지기도 하지만 그때도 하나님은 분명 그런 나를 지키시고 이후에 내게 풍성한 것을 주시고자 준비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 생각과 타이밍이 다를 수는 있습니다. 아니, 다른 경우가 대부분일 겁니다. 그러므로 조급해하지 말고 기다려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주권적 인도하심을 신뢰하면서 그 아래서 겸손히 머물러야 하는 것입니다. 유다는 어떻게 했어야 되죠? 지금 이것이 예언자들을 통해서 얘기했었던 징계였구나. 단지 외교적인 실수로 지금 이런 일을 벌어진 것이 아니라, 정치적으로 우리가 잘못해서 이런 일이 벌어진 것이 아니라, 군사력을 미리 키우지 않아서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여 언약을 어겨서 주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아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징계구나. 이걸 받아들이면 지금 바벨론과의 조약을 통해서 속국이 되는 것은 내가 징계의 시간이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되고 그 안에서 기꺼이 받아들이는 것이죠. 그런데 이 주권적 인도하심, 그걸 생각하지 않으니까 겸손히 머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유다처럼 이 시간을 빨리 벗어나야겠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저렇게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해서 지금 이런 게 아니에요. 바꿀 수 있어, 지금도. 나는 지금 징계를 받는 그 위치에 있으면 안 돼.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징계하시는 분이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데 손을 벌리고. 그러니까 유다 보세요. 이제까지 하나님이 아닌 다른 힘을 의지하다가 이렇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여전히 다른 교회를 찾아서 이리 기웃 저리 기웃 하는 거예요. 지금 이 모습을 징계로 여기지 않고 내가 회개할 이유도 없다라고 하는 행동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참 회개의 모습이 아니었던 것이죠. 우리는 이 징계의 고난의 때에 온전히 하나님께서 주실 회복을 기다리며 내가 의지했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께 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돌아보고 말씀으로 돌이켜서 내게 말씀으로 경고하셨고 말씀하셨던 것이 무엇인지 그걸 돌아보면서 지금 내 자리에서 하나하나 회개하는 자리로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세상의 힘을 찾아서 혹은 그 세상과 타협해서 위기를 극복하고자 할 것이 아니라 지금 내가 놓치고 있는 하나님과의 관계, 그 언약이 무엇인지 돌아보면서 잠잠히 인내하면서 하나님이 허락한 시간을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당신의 때에 일하실 것입니다. 오늘 에스겔서 본문의 뒷부분에 이어지는 이야기를 보세요. 나 주 여호와가 말한다. 내가 백향목 꼭대기에서 어린 가지 하나를 꺾어다가 심겠다. 나무 꼭대기 가지 끝에서 연한 가지를 꺾어 높고 큰 산 위에 심겠다. 내가 그 가지를 이스라엘의 높은 산 위에 심으면 그 가지가 무성해지고 많은 열매를 맺어서 큰 백향목이 될 것이다. 온갖 새들이 그 나무에 둥지를 틀고 나뭇가지 사이에 보금자리를 만들어 살 것이다. 메시아에 대한 예언입니다. 역사적으로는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백향목 꼭대기에서 가지 하나를 꺾어서 심겠다는 거예요. 이제 독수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꺾어서 심는 겁니다. 그 가지는 바벨론에 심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의 높은 산 위에 심겨집니다. 그리고 그 가지는 무성해지고 바벨론이 심었을 때는 낮고 얕은 포도나무였지만 이제 이스라 하나님께서 심으셨을 때는 그 가지는 무성해지고 많은 열매를 맺는 큰 백향목으로 자라게 될 것입니다. 각종 새가 깃드는 큰 나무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회복하시는 모습은 바벨론을 통해서도 애굽을 통해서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직접 택하신 하나님이 당신의 계획 아래 하나님의 것으로 회복하실 것입니다. 바벨론을 통한 유다의 징계는 끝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다시 당신의 손으로부터 회복되는 일을 시작하실 계획을 세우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내가 높은 나무는 낮추고 낮은 나무는 높이고 푸른 나무는 마르게 하고 마른 나무는 무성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을 알게 하겠다. 나 여호와가 말했으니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손길을 정말 신뢰한다면, 그리고 당, 장차 다시 온전히 회복시킬 하나님을 믿는다면, 이 시간 내가 고난의 때에 있을 때 이것이 나의 하나님 앞에서의 잘못과 죄와 부정함과 불의함으로 인한 것임을 깨닫고 그 앞에서 징계를 받는다면, 이 시간 이 땅의 어떤 힘이나 물질을 더 이상 의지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으며 그 자리에서 잠잠히 기다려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온전한 회개로 고난을 피하고자 함이 아니라 함이 아니라 기꺼이 받아들이면서 그 가운데 주님께서 회복하실 것을 믿으며 기다릴 수 있는 그러니까 그 징계 가운데서도, 그 고난 가운데서도 주님이 새롭게 하시는 회복을 인내로 기다리며 소망을 품는 우리, 그런 모습으로 여러분 참 회개의 열매를 맺는 어, 저와 여러분 되기를. 그래서 징계 가운데서 다시 회복할 것들을 믿는 참다운 주님의 성도로, 주님의 사람으로 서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말씀에 의지해서 기도하십시다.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여러 어려움이라든가 어, 내가 지금도 내 계획이나 내 생각대로 진행되지 않는 여러 가지 일들 가운데서 이거를 그저 내 힘으로 다시 한번 타개해보고자, 바꿔보고자 또 다른 독수리를 찾아서 움직이는 내 모습이 있진 않은지, 그렇게 분주하진 않은지, 이 시간 이럴 때 내가 잠잠히 주님을 묵상하며 모든 것을 멈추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서며, 또한 내게 있었던 고난이라면 고난이 징계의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면 그 앞에서 잠잠히 엎드려 아버지께 은혜를 구하는 회개의 열매를 맺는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주님 앞에 깊이 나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이 시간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